얘 그러면 안 됐어.
창근 씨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?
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
창근 씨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?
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뭔가 한 팀이 아니라 각자의 무대를
꼭 그랬어야 되냐?
창근 씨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? 창근 씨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?
No, God! No, God, please, no! No!
창근 씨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? 창근 씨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? 창근 씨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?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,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
창근 씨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?
이게 무슨 소리야?
창근 씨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?
안 돼!
창근 씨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?
말도 안 된다고!
이석훈 마스터님 앞으로 심사평 잘 부탁해요. 노래에 대한 평가를 해주셔야죠. 한때 이석훈님 팬이었는데 국민밉상 되시겠어요. 부탁드립니다.